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. 2001년 9월 11일 평범했던 뉴욕의 아침. 하지만 이날 인류 역사상 가장 충격적인 테러가 벌어집니다. 오전 8시 46분 아메리칸 항공 11편 세계무역센터 북쪽 타워의 충돌. 17분 뒤 9시 3분 유나이티드 항공 175편 남쪽 타워의 꽝. 전 세계는 생중계로 이 끔찍한 장면을 지켜봤습니다. 건물이 무너지면서 수천 명이 목숨을 잃었죠. 세 번째 비행기 아메리칸 항공 77편 미 국방부 충돌. 네 번째 비행기 유나이티드 항공 93편 승객들의 저항 끝에 펜실베이니아 들판에 추락. 원래 목표는 백악관 또는 국회의사당으로 추정됨. 배후는 이슬람 극단주의 조직 알카에다. 그리고 그 수장 오사마 빈라덴. 이 사건은 세계를 바꿨습니다. 미국은 즉시 테러와의 전쟁을 선포했고 이라크와 아프간 전쟁이 시작됐죠. 2977명의 희생자. 그들을 기억하며 매년 이날은 미국의 비극적인 기억으로 남아있습니다.